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민수기 제16장 12절로 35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4월 29일자 말씀입니다. 12절입니다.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먼저 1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은 13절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한다 했습니다. 이들은 지금 노예살이하던 애굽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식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이런 위치에 지금 모세가 지도력을 발휘해야 되는 때고, 이들은 모세를 지도자로, 리더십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15절 이하입니다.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오되 너희는 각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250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18절의 말씀에 보면 회막문에 섰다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판결을 기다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19절입니다. 모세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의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서 명령하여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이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노라 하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곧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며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 너희는 알리라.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다단과 아비람에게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손길이 이 말이라 이야기한 것이고, 그것은 땅이 입을 열어서 이들을 산채로 삼킬 것이라 한 것이죠. 31절입니다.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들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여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34절에 나오는 분향하는 250명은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의 각 지파들의 지휘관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반역을 일으켰고 고라당을 만든 것이죠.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35절까지 나와, 34절까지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이스라엘 무리의 리더십, 지도력을 증명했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구약뿐 아니라 신약에서도, 신약 전 2000년 교회사에서도 나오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무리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신약에서는 이제 교회인데 그 리더십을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내리시는 손길, 그것을 잘 지켜보아야 합니다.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는데도 불구하고 잘 되어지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종교의 영이 운행하는 것입니다. 제가 긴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명백하게 넘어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가 망하지 않는다. 그것은 종교의 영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음녀 바벨론이 거대하게 왕성했던 것이죠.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음녀 바벨론이 흥왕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자면은 고라당의 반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손길을 나타내셔서 고라의 무리들은 땅으로 빠지고 또 250명의 그 반역의 무리들은, 반역을 한 지휘관들은 여호와의 불로 살라졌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일들로 온 인류 가운데 운행하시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의 백성들을 구별하여 이끄실 때에 교회의 참된 리더십에 대해서 주님께서 손길을 나타내신 줄 믿사옵고 이 지상의 교회 중에 세상의 영에 붙잡혀 있으면서도 잘 되는 일들이 많아 음녀 바벨론의 교회가 있는 것을 요한계시록에서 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에게 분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더욱 이끄심을 구하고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